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밴유하가 전해드릴 내용은 밴쿠버 여름 캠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제가 사실 십오 년 동안 유학을 하면서 아, 많은 캠프들을 다양하게 시도를 해봤었어요. 한국 학생들 뭐 삼사십 명 끌고도 한번 해봤고, 한 달 동안. 그 다음에 뭐 여기저기 뭐 여행을 다니는 캠프도 해봤고, 그 다음에 기숙사, 여기 있는 대학교 기숙사를 보내는 캠프도 해봤고, 많이 해봤는데, 아, 제가 내린 결론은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캠프 같은 경우에는 어, 외국 학생들과 여기 밴쿠버에 있는 대학교 기숙사에서 지내면서 생활하는 캠프가 가장 이상적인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 이 한국 학생들 삼사십 명 모아놓고 하는 캠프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국말 써요. 자, 밥 먹을 때 한국말 쓰죠. 그 다음에 오전 일과를 하면서 물론 영어나 공부를 하긴 하겠지만 결국에는 학생들이 한국인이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하더라도 한국말, 뭘 하도 한국말이에요. 자, 점심 때 가면 또 한국말 하겠죠. 오후 액티비티 얼마나 한국말 하기 좋아요. 쭉 나가면서 놀러 다니면서 한국말 쓰는 거예요. 자, 저녁에 와요. 또 한국말 쓰겠죠. 자기 전에 한국말 쓰는 거예요. 그래 무조건 한국말이에요. 그러면 왜 캐나다 밴쿠버까지 와가지고 그 돈을 쓰냐 이거죠. 이게 올라 그러면 한 돈 천만 원 들잖아요. 그죠? 뭐 학비도 있을 것이고 비행기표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오기 전에 뭐 용돈도 있을 것이고 준비하는 비용도 있을 것이고, 그 돈 천만 원을 갖다가 가장 활용하게 이제 쓸 거라 그러면, 그렇게 한국 학생들하고 놀고 여행을 다닐 거라면 차라리 제주도나 뭐 동남아 하는 게 나아요. 그냥 여행할, 여행하는 게 낫죠. 근데 그 기숙사 캠프는 어떤, 어떤 스타일이냐면, 자, 아침 일어나자마자 영어를 쓰겠죠. 밥 먹을 때 영어 쓰겠죠. 왜? 내가 밥을 먹으려 그러면 밥을 받아야 되잖아요. 기숙사 그 이용해가지고 그런 상태가 있고, 그 다음에 아침에 또 오전에 공부하면서 영어를 써야 되고, 왜? 할 수 없이 영어 선생님, 할 수 없이 옆에 외국인 친구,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 점심 때 영어 쓰고, 그 다음에 오후 액티비티 나가면서 한국인이 없어요, 많이. 그러면 또 외국인들하고 쭉 이삼십 명 나가면서 또 영어를 쓰는 거예요. 갔다 와서 저녁 모여서 영어 쓰고, 또 야간에 어, 이브닝 또 액티비티가 있는 거예요. 그것 야간 하면서 또 영어 쓰고, 잘 때도 얼마나 좋아요. Good night 하면 또 잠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자, 어머님들 그럼 걱정하겠죠. 선생님, 그래도 한국인들이 있더라도 한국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우리 애들 갖다가 무슨, 어, 뭐 문제 발생했을 때 도와줄 수가 있잖아요. 기숙사 캠프도 똑같이 도와줘요. 단지 그게 한국 사람이 아니라 외국 사람인 거죠. 여기 캐나다 밴쿠버에 영어 공부를 하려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별 상관이 없는, 없는 거예요. 이 친구들은 이미.
나는 외국인이든 한국인 상관없다. 어쨌든 나 영어 공부하러 왔기 때문에 오히려 외국 사람들하고 더 이야기를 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건 단지 어머니 생각인 거예요. 우리 애기는 영어 안 되니까 그래도 좀 불안하니까 뭐 딸내미니까 어리니까 한국 사람이 필요할 것 같다. 그거는 저희가 책임질게요. 그거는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가더라도 무슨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 저희가 다 책임집니다. 자, 아프다. 물론 그쪽에서 당연히 해주겠죠. 병원을 데려가겠죠. 저희 당연히 출발합니다. 그죠? 출동해가지고 봐야죠. 그리고 이게 있어요. 그 기숙사 캠프를 하게 되면 어쨌든 간에 양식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샐러드, 치킨, 뭐 비프, 처음부터 그것도 뭐 하루 이틀이죠. 나중에는 사실 한국 음식인데 그려주는데, 자, 저희 밴센이 밴쿠버 다운타운 있죠. 저희, 여기 저희 사무실 바로 앞이거든요. 유비씨하고도 한 차 타고 한 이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 에스에프유 한 삼십 분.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삼겹살 파티 아니면 뭐 떡볶이, 김밥 아니면 뭐 치킨 이용해가지고 애들한테 한 번씩 갖다 줘요. 매일매일 양식을 먹다가 샐러드 먹다가 이걸 하나씩 먹으면 얼마나, 이게 얼마나 좋아요. 뭐 제가 막 가져가자. 저 완전 한여름에 산타클로스인 거예요. 그냥 와, 뭐 대표님 가져가시고 뭐 떡볶이 가져간 떡볶이 한국에서 먹지도 않는 거. 이거 아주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중함을 아는 거죠. 그죠? 이 소중함을 알아가는 캠프가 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기숙사 캠프가 홈스테이에서 지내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이제 사실은 캠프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사실은 한국 학생들 막 모아가지고 하게 되면 좋아요, 좋아, 좋은데, 어, 이걸 해보니까 학생들이 영어 실력 향상이 아무래도 더디고, 여기 캐나다 와가지고 그래도 한국 애들끼리 부딪히는 것보다는, 부대끼고 하는 것보다는 외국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아, 니네나 이탈리아는 어떻게 지내냐, 중국은 어떠냐, 그 다음에 멕시코는 어떠냐, 브라질은 어떠냐, 이런 내용을 하는 것도 사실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죠? 꼭 영어뿐만 아니라 영어는 뭐 첫날 힘들겠죠. 첫날 힘들지만 제가 공항에서 유비씨로 데려가는 동안에, 아니면 유비씨, 공항에서 에스에프로 데려가는 동안에 학생들한테 이야기하겠죠. 야, 이런 상황이 이런, 이런 일이 발생할 텐데 분명히 힘들 거다. 힘들 거야. 쉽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해주면 학생들 이미 힘들 거라고 이야기, 생각하고 이걸 갖다가 부딪히기 때문에 뭐 어쨌든 이겨낼 수밖에 없어요. 한 삼 일 정도 지나고 나면 학생들은 이제, 아, 이거 뭐 별거 아닌데? 내가 하는 영어도 통하는구나. 이거 뭐 별거 아니네. 그러면서 이제 일주일째 이제 뭐 자신감이 생기겠죠. 이 주째는 엄청나게 친해지고, 지네들끼리, 야, 우리 뭐 삼겹살 먹으러 와. 막 그래도, 야, 떡볶이 파티하러 와. 그러면 또 자기 친구들 데리고 와요. 뭐, 선생님, 우리 대, 우리 이탈리아 친구인데 같이 먹어도 괜찮아? 데리고 와. 네가 이 친구들하고 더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 브릿지 역할을 내가 한다 그러면 오케이, why not? 데리고 와. 중국의 친구 데리고 와. 그럼 제가 넉넉하게 싸가면 되잖아요.
그러면 애들은 또 이제 지내다 보니까 어, 밴쿠버 괜찮다, 아니면 뭐 이탈리아 괜찮다, 뭐 미국 괜찮다, 그런 이야기 듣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한국 학생들만 하고만 지낸다고 생각했을 때 가지고 있던 그런 생각들과 많은 외국인 친구들하고 같이 부대끼면서 그 자라나는 생각들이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그러면 나는 아, 엄마 나 캐나다 밴쿠버에서 조기유학 가고 싶어. 엄마 나 캐나다에서 대학 가고 싶어. 그게 하니까 대학교 형들 오빠들 진짜 멋지더라. 나 그 형들하고 같이 공부하고 싶어. 아, 이게 우리가 어머니 원하는 그런 거 아닌가요? 단지 그냥 한두 뭐 한 사주 보내가지고 영어 잠깐 조, 조금 늘리고, 아니면 뭐 그냥 뭐 로키 갔다가, 아니면 뭐 저기 뭐 엘에이 갔다가, 뭐 어디 가가지고 뭐 여행하고 수영하고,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어머님들한테 제가 이제 뭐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자, 가장 중요한 거, 본인 스스로가 오겠다고 하는 학생들만 받겠습니다. 그 학생들은 제가 정말로 잠을 자지 않더라도 학생들한테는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밴센 믿고 여름 캠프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